전주시가 최근 주거지역과 상업지역의 용적률을 대폭 상향하는 내용의 조례 개정안을 입법 예고하고 나섰습니다. 그동안 옥죄왔던 규제를 풀어 재개발과 재건축을 활성화하겠다는 취지인데요. 환경단체는 도시 난개발을 부추길 거라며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유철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주시가 도시계획 조례를 일부 개정하기로 하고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 중입니다. 주요 내용은 주거지역과 상업지역의 용적률을 완화하는 겁니다. 용적률은 대지면적 대비 건축물 연면적의 비율로 쉽게 말해 용적률이 높을수록 같은 너비의 땅에 더 높은 건축물을 지을 수 있게 됩니다. 전주시가 공개한 입법예고에 따르면 주거지역의 용적률은 최대 500%까지, 상업지역은 최대 1100%까지 상향됩니다. 특히 일반 주거지역과 준주거지역의 용적률은 법정 최대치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전북환경운동연합은 기자회견을 열고 인구는 늘지 않고 주택공급률이 110%에 달하는 상황에서 용적률 완화는 난개발을 부추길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이 재개발 재건축 사업으로 도시 인프라를 확충하겠다고 하는데 다녀보십시오. 재개발 재건축하면 도시 인프라 확충된 건 단지 주변에 도로 말고는 없습니다. 그 학교 문제라든지 이런 교통 안전의 문제들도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는 측면에서 이건 굉장히 우려스러운 정책이다라고 저희가.
단체는 또 용적률을 최대치로 올리면서 전주시가 사업자에게 기부채납이나 기반시설 구축 등 공공기여를 요구할 지렛대를 잃게 됐다고 비판했습니다. 전주시는 비슷한 규모의 지자체에 비해 그동안 용적률이 매우 낮은 편이었다며 이번 조례 개정은 현실을 반영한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또 지구단위 계획 수립 대상 지역의 경우 용적률을 차등 적용하게 된다며 난개발을 막고 사업자의 공공기여를 확보할 지침을 마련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재개발, 재건축 등 대규모 개발 시 필요한 용적률 적용 기준과 기반시설 설치 및 확보 기준 등을 정하고 현재 도로 등 기반시설 기부채납 시 용적률 완화를 고려하지 않는 부분을 개선하여 개발 사업자가 기반시설 개선을 위해 적극 동참할 수 있도록.
한편 용적률 완화가 일부 개발 사업자의 사업성을 높이기 위한 특혜 아니냐는 지적도 제기되고 있어 향후 민간 사업자의 부지 개발 시 논란은 재점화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BTV 뉴스 유철미입니다.